드릴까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기에서
어, 여기 화면에 보이는 이 사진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북촌 한옥마을이죠.
뜬금없죠.
이 북촌 한옥마을은 전 세계인들이 방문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 컨텐츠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거는 인문학 정서라든가 이런 쪽에서 어울리지 않아요? 그죠? 근데 여기는 전혀 뜬금없잖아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북촌 한옥마을은 백 년 전 한국 최초의 근대 디벨로퍼라고 할 수 있는 건양사를 설립하신 이 조선판 디벨로퍼 정세권 선생님의 단독으로 만드신 도시개발 프로젝트였습니다. 이 백 년 전에 한 사람이 만든 이 도시의 프로젝트가 도시개발이 한 도시의 모습을 바꾸고 우리 민족의 미래를 지켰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디벨로퍼는 단순하게 수익을 넘어서 도시와 사회의 지속 가능한 가치를 만드는 사회적 책임이 뒤따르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발자는 도시에 대한 주인의식을 가져야 한다라는 정세권 선생님의 말씀을 떠올리면서 오늘 이 디벨로퍼가 걸어온 이십 년과 나아갈 이십 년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되게 멋있다. 빨리 나오네. 요건 되게 기회, 기회가 있는
이게 공부를 안 하면서
저희 디벨로퍼의 역사는 사실, 어, 그리 길지 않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이엠에프를 겪으면서 시행과 시공이 분리되기 시작했고, 어, 그때 당시에 많은 디벨로퍼들이 양산을 하면서 한때는 신직종이라는, 어, 각광받는 직업이기도 했었습니다.
이거는 그 수개월 이거를 그래서 이거 보면서 이 그림을 전체적으로 좋아했거든.
하지만 이천 년대 초반 경기 부양책을 통해서 부동산 개발 붐이 일면서 경험이 없고 전문성이 없는 많은 사람들이 디벨로퍼에 뛰어들면서, 어, 사회적 지탄의 대상이 되기도 했었고 또 많은 프로젝트들이 좌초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좋아하는
그래서 저희 디벨로퍼들은 이천오 년도에 어, 부동산 개발업의 올바른 위상과 모습을, 어, 정립하기 위해서, 어, 부동산 개발협회라는 이름으로 이천 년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이천칠 년도에 우리 부동산업을 관리하는 부당, 부동산 개발 및 육성에 관한 법률이 법제화되었고 이천팔 년도에 국토부 인가를 받으면서 법정 단체가 되었죠.
몇 분쯤 나가요? 네? 몇 분쯤 나가요? 몇 분이요? 금방
그리고 앞에 계시는 우리 자랑스러운 일대 정충보 회장님과 그리고 이 대 문주현 회장님, 그리고 삼 대 김승배 회장님을 거치면서 이십 년 동안 디벨로퍼업은 상당한 발전을 이루어왔습니다.
기, 기사 나갈 기사 나갈 때. 아, 그게 지금 지금 이거 사진을 사진을 보도자료는 안 나갔는데 기자들한테 뿌린대요. 아, 이건 이거는 그냥 네?
하여, 어, 코다 부동산 개발협회의 성장의 역사는, 어, 지금도 진행되어야 되겠지만 현재 구백사십일 개의 회원사를, 어, 거느리게 되었고 부동산 개발업체 현황 또한 이천사백여 채의 부동산 개발업체 등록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거는 응, 내용만 안 이거는 나중에 사진 뉴스에 들어가요.
그리고 부동산 전문 인력 양성 또한 약 이만 칠백 명 정도의 전문 인력을 배출해냈고 부동산 경영자들의 지식 포럼인 에이알피의 수료자 또한 천 명 이상을 배출해내는 성과들을 낳고 있습니다.
우리 디벨로퍼들은 아파트를 비롯한 혁신적인 주거 상품들을 많이 공급했는데요. 사실은 저희 디벨로퍼들이 아파트만 공급하는 것은 아니죠. 지금 현재 사회에 가장 필요한 데이터 센터나 지식산업센터, 물류센터 등의 산업에 필요한 각종 건축물들을 공급하고 있고, 또한 도심 재생이나 산업단지, 휴양단지와 같은 도시개발 사업 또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곳곳에서 주거의, 주거의 품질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산업의 근간이 되는 그런 건축물들을 다양하게 공급하고 있는 것이 저희 디벨로퍼입니다. 주거는 정부에서 공급할 수 있지만 나머지 다양한 건축물들은 디벨로퍼의 영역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디벨로퍼는 공간산업 value chain의 시작점이 되었고 공간 사용자 삶의 질 향상, 공간산업 value chain을 구축하는 대한민국 성장의 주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위를 날리고 밑을, 밑을 잘라야 돼. 큰 의미 있는 거는. 밑에 더 쭉 잘라야 되고, 아랫정도까지. 그리고 위를 좀 공간을 살려줘야.
연간 저희가 분석한 데이터에 의하면 부동산 개발업은 백이십조 원의 생산 유발 효과를 거두고 있고, 그리고 오십이만 명, 이십이만 명의 고용 유발 효과 또한 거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거, 비주거 건축 부분, 전체 건축에서 디벨로퍼가 차지하는 부분은 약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고 있으며 국내 총생산 또한 이백구십칠조에 이를 만큼 굉장히 큰 영향력을 보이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조금 전에 사는데 식탁이 좀 정말 힘들어요.
그러나 이렇게 많은 성장과 어, 노력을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디벨로퍼들은 아직 해야 될 일이 많고 또 개선해야 될 과제들도 상당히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 디벨로퍼는 아직도 국민들에게 여전하게 부정적인 사회적 인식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과도한 수익을 추구한다든지 또는 친환경이나 지속 가능성보다는 단기 수익에 집착하는 단체로 보고 있는 성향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책임과 공공성이 떨어진다는 비판 또한 저희가 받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불안정한 산업 기반과 리스크 관리 굉장히 취약한 점을 보이고 있다라고 어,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어, 실제로 저희는 낮은 자기 자본 비율을 어, 굉장히 많은 어, 비판들을 하고 있습니다. 낮은 자기 자본 비율로 인해서 어, 금융 시스템이 불안한 구조, 피에프에 의존하는 구조로 인해서 외부의 단기적인 변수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부동산 개발 산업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외부 변수에 굉장히 취약한 그런 형태의 산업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부동산 개발 산업에 대한 알앤디 기능이 굉장히 부재하고 또 데이터에 기반한 개발 형태가 부재하다라는 것입니다. 여전히 글로벌 부동산 투명성 지수에서 대한민국은 아직 높지 않은 이십칠 위의 순위를 기록하고 있고, 그리고, 어, 외국의 선진 사례처럼 빅데이터를 활용한 개발 사례가 거의 전무하다시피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부와 학계 그리고 협회의 연구 생태계가 전혀 조성되어 있지 않은 점 또한 저희가 앞으로 고쳐나가야 될 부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저희들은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물론 단기적으로 이것을 극복해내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점들을 극복해야 하기 위한 과제를 반드시 만들어야 하며 그 과제를 실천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요. 어떤 과제를 실천해야 되는지 오늘 저는 어, 앞으로 이십 년을 이끌어갈 차세대 디벨로퍼인, 우리 젊은 디벨로퍼인 신혜수 대표에게 그 질문을 던져보고자 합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영 디벨로퍼로서 말씀드리게 된 신혜수입니다. 넥스트 이십, 앞으로 우리가 만들어낼 다섯 가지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사회적 가치와 도시의 미래를 계획하는 디벨로퍼가 되겠습니다. 개발은 더 이상 건물 짓기가 아닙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사람들의 생각도 변하고 삶의 방식도 변하고 도시도 변하는데요. 우리는 사람들이 어떠한 생각을 갖고 살아가는지, 그리고 도시가 어떻게 변해야 되는지 깊이 고민하면서 앞으로의 도시의 미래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는 현장과 데이터를 결합하여 기반한 혁신형 디벨로퍼가 되겠습니다.
예, 제가 옆에 말, 말해주실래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사람과 산업이 제일 급변하는 시대에 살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렇기에 우리의 경험과 직관, 거기에 데이터를 더해서 좀 더 정밀한 연구와 분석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한국부동산개발연구원, 한국부동산개발산업연구원을 설립하여 연구하고 분석하고 민간이 협력하여 부동산 산업을 초석을 다지겠습니다. 세 번째, 우리 산업의 공신력을 높이고 신뢰 있는 디벨로퍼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보이지 않는 개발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이해받는 개발, 이해할 수 있는 개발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개발업 실적 인증 확인제를 도입하여서 개발업의 지표를 지표화하고 과정은 투명하게, 기준은 명확하게, 책임은 단호하게 부동산 산업의 신뢰를 높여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안정적인 금융 구조와 리스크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최근 수년간 피에프 금융위기, 공사비 급등, 국제 대내의 경제 변화 속에서 수많은 양질의 프로젝트들이 좌초되는 것을 많이 목격해왔는데요. 이런 산업의 위기는 단순히 우리 부동산 산업만의 위기가 아니라 단순히 우리 developer들이 돈을 벌고 못 벌고의 문제가 아니라 도시가 좀 더 나아갈 미래를 읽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도시가 조금 더 풍요롭고 사람들의 삶이 조금 더 풍요로울 수 있는 기회를 앗아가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산업의 구성원들과 함께 협력하여서 안정적인 금융구조를 만들고 지속적인 리스크 관리 체계를 확립하여 지속적인 개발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프로젝트 하나 더 안 주나요? 제작진 받아보는데.
마지막으로 K developer global standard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섯 장만 사진
단군 이래로 한국이 이렇게 문화적으로 주목받은 적이 있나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무적인 시기입니다. 우리 developer는 도시를 만들어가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만드는 도시에서 도시 문화 생태계가 만들어집니다. 우리가 만드는 도시는 세계 도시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그 도시 안에서 만들어지는 문화는 세계 도시의 틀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K developer가 되겠습니다.
저분 옷은 노란 걸 입었잖아.
엔 이십.
그러니까 화면에 옷은 흰색이야.
우리는 공간 창조 그 이상의 가치를 실현하고 우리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게 만들어 나가는 상생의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흰색인데 노란색으로 깜짝이야. 원료.
All developer.
New developer,
다가올 이십 년은 건물을 짓는 사람이 아니라
시대를 짓는 사람이라는
정세권의 정신을 위해서 새롭게 출발하겠습니다.
새롭게 시작하겠습니다.